안녕하세요. 닥터뉴셀 의원 신용배 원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병원에 근무를 하면서 병원에 진료를 보러 갔는데 의사를 만나기가 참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의사가 먼저 얼굴을 보고 어디 어디를 고치면 좋을 것 같다, 어디 어디를 개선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조언을 들어보지 못한 채 상담실장을 통해서 어디 어디를 시술할지 가격을 정하고 의사는 마지막에 시술에서 나타나는 그런 환경이 참 답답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의사를 만나기가 어렵지 않은 그런 병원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꼭 의사의 진료를 보고 원하는 부위를 상담을 받고 그리고 나서 고객과 같이 고민하는 시간을 가지는 컨셉을 지향하기 때문에 닥터뉴셀 의원에서는 꼭 그 부분은 철칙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스무스 테크닉은 주로 이제 주사로 시술하는 방식에서 제가 생각한 멍이나 출혈, 혈관의 그런 손상을 피하기 위한 가장 큰 중요한 철칙인데, 똑같은 바늘과 cannula를 들더라도 손 자체에서 힘이 느껴지는 것을 바늘 끝이나 cannula 끝에까지 전달되지 않도록 에너지를 가급적이면 손 안에서 이루어지는 게 스무스 테크닉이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주 날카로운 철사 같은 것도 빠르고 강하게 움직이더라도 내가 손에서 힘을 주고 있는 상태이고 철사의 끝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진입을 한다면 멍이나 출혈 그리고 혈관이 다칠 수 있는 확률을 줄일 수 있어서 같은 시술에 비해서 붓기라든가 출혈, 멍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가장 중요한 저의 스무스 테크닉의 방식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스컬트라 엘란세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이제 노화하면서 처져 있는 부위가 이제 발생을 하게 되는데, 그 처져 있는 부위는 콜라겐의 밀도와 콜라겐의 탄력이 떨어져서 생기신 상황이고, 그것을 좋아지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스컬트라나 엘란세 같은 콜라겐을 자극을 할 수 있는 콜라겐 부스터를 이야기합니다. 콜라겐 부스터를 스무스 테크닉 방법으로 이용해서 가급적이면 바늘이 아닌 cannula를 이용해서 스무스하게 해당 부위에 접근을 한 다음에 스컬트라나 엘란세, 레디어스 같은 콜라겐 자극 생성할 수 있는 부스터들을 얼굴의 방향에 따라서 부드럽게 넣고 나오면 우리 몸에서 반응을 일으켜서 콜라겐을 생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연스러운 볼륨과 탄력을 얻게 되는 것이지요. 셀 다이섹터는 기본적으로 공기를 이용한 피부의 치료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진피층에 바늘을 살짝 넣어서 공기를 넣어줘서 피부를 좋게 해주는 치료입니다. 어떤 데 주로 사용하냐면 피부에 흉터가 심한 사람들, 흉터가 다 함몰이 돼 있어서 피부 밑에 잡아주고 있는 섬유화된 그런 밴드들을 공기를 이용해서 박리를 시켜줘서 피부를 팽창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이제 인상 쓰면서 생긴 주름 자국 같은 데도 그 뉴셀 다이섹터가 들어가서 주름을 띄워줘서 팔자 주름이나 이제 미간 주름 같이 주름이 많이 깊게 패이신 분들은 보톡스만 맞지 않고 보톡스하기 전처치로 뉴셀 다이섹터를 이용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공 치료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모공은 피부를 이렇게 빛에 비춰서 거울을 봤을 때 모공이 넓어져 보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들은 모공 치료하는 게 굉장히 어렵겠지만 뉴셀 다이섹터를 이용하면 모공을 많이 줄일 수가 있습니다. 다 공기를 이용한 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닥터뉴셀의 남다른 점을 말씀드리자면 가장 중요한 의사 만나기가 어렵지 않은 피부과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상담 실장으로만 피부에 대한 상담 고민이 끝나고 결제가 이루어지는 방식이 아닌 의사를 만나서 의사가 어떻게 피부의 고민을 들어주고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는 가장 베스트 웨이를 알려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이 이제 닥터뉴셀의 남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고, 오시면 아시겠지만 모든 고객들이 만족하고 시술하고 갈 수 있게 굉장히 꼼꼼하고 섬세하게 고객님들을 응대하고 진료를 봅니다. 그런 부분이 가장 두드러지는 남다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병원은 안티에이징과 무결점 피부결을 지향하고 피부를 고민하는 피부과 의원입니다. 병원 이름과 마찬가지로 닥터 뉴셀이라고 지은 이유는 어, 인간의 피부도 결국 세포의 개념이기 때문에 이 세포를 새로운 세포로 살려줄 수 있는 그런 병원이 되고 싶어서 닥터 뉴셀로 이름을 짓게 되었고, 병원은 오시면은 참 만족할 수 있고 다시 와야겠다는 생각이 들 수 있는 그런 좋은 병원으로 꼭 만들도록 하겠습니다.